우리 기도와 찬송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우리가 우리 인생을 잘 살려면 어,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은 모든 순간순간을 살펴보면 순간순간마다 있는 모든 선택이 있어요. 우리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 건지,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를 향할 건지, 교회를 갈 건지 아니면 회사로 갈 건지, 화장실부터 갈 건지, 물부터 마실 건지, 어떤 옷을 입을 건지, 모든 순간순간이 선택이죠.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떻게 하고 살지, 이 사람을 만나서 어떤 말을 할지, 몇 시에 점심을 먹고, 이 모든 게 다 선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택 과정 속에 우리 인생이 모든 선택, 선택, 선택을 이렇게 모아놓으면 우리의 인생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 인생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수많은 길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일상적인 일인 것 같지만 그 수많은 일사, 그 일들 가운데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이 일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선택입니다. 선택. 선택을 잘하는 거. 근데 우리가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선택을 정말 잘하느냐? 그렇지 못할 때가 있죠. 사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정말 최선의 선택만 하면 너무 좋을 텐데 그 최선의 선택을 잘 못하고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다른 선택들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는 거죠. 우리가 뭘 선택하느냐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건데 사실 우리는 가끔 선택에 좋지 않은 결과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 이유가. 미국의 우리 인디안 옛날에 한 인디안 부족 중에 이런 성인식이 있었대요. 이게 뭐냐면 옥수수밭에 성인식을 치를 아이들을 데려가는 거예요. 옥수수밭에 데려가서 이 한 밭고랑에 지나가면서 옥수수를 하나 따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다 가는데 조건은 두 개예요. 하나는 뭐냐면 내가 앞으로는 갈 수 있지만 뒤로는 못 돌아온다는 거예요. 내가 한번 가면 뒤로 백은 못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이에요. 두 번째, 반드시 단 하나의 옥수수만을 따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나가다 이 옥수수를 땄는데 뒤에 더 큰 옥수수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건 못 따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선택하면 그 다음 선택은 안 돼요. 자, 이런 조건으로 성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너희가 하나만 따서 나와라. 그래서 아이들이 끝에 가서 옥수수를 하나씩 따, 따 나오는데 정말 크고 실한 옥수수를 따서 나올까요? 아니면 그렇지 못한 옥수수를 따서 나올까요?
예, 대부분 그렇지 못한 옥수수를 따서 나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 성인식에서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게 뭘까요? 이 인디안 성인식은 세 가지를 가르치고 있어요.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 번 선택하면 그 선택은 너에게 엄청난 결과를 가지고 온다. 그러니까 선택이 얼마나 중요하냐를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 인생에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해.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선택에 현재를, 현재의 선택에 감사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현재를 소망하기보다는 뭐예요? 무언가 보이지 않는 더 나은 게 있을 거라는 거에 둔다는 거죠. 물론 희망이나 소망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눈앞에 좋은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걸 따요, 안 따요? 안 따죠. 왜요? 얘를 따버리면 뒤에 더 좋은 게 있을까 봐. 그러니까 현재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현재 감사를 못하, 못하고 더 좋은 게 있을 거야 라는 걸 가는 거죠. 그 세 번째는 뭐냐면 그렇게 선택을 할 때 뭐가 과도하게 개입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인생에 욕심이 과도하게 개입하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누구나 자기가 욕심껏 합니다. 내 인생은 욕심껏 삽니다. 나는 내 인생에 최대한 좋은 거를 선택하려고 하지 나쁜 거를 선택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꼭 나쁜 건 아닌데 과도한 욕심. 현재 것에 아빠 연결되어서 나온 거예요. 이 현재 것에 <coughs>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뭐예요? 더 좋은 게 있을 거라는 거예요. 더 좋은 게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못 따고 더 좋은 걸로, 더 좋은 걸로, 더 좋은 거. 근데 마지막까지 도착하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남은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욕심 부리다가 오히려 좋은 것들을 다 지나쳐 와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오늘 우리가 수요일 밤에 우리는 예배를 선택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이 선택이 우리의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우리 수요예배를 선택하려면 포기해야 될 게 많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수요예배를 선택한 것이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뿐만 아니라 내가 이 선택을 위해서 다른 욕심을 내려놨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나의 편안한 시간, 편안한 삶, 좀 더 잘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선택했다는 말이죠. 이 선택이 우리에게 복의 선택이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선택을 누가 알아주는 거예요? 제가 알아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알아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선택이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현재는 몰라요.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나의 현재의 하나님 앞에 조그만 순종은 누가 다 기억하시냐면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우리의 삶에 가장 위험한 때 혹은 우리 삶에 가장 복이 필요한 때 하나님께서 바로 보호와 안위와 은혜와 복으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여러분은 너무나 좋은 선택을 하셨다. 현재 하나님이 주신 것에 아멘 하고 그걸 따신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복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밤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중 빌립보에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전도를 하러 가는 거죠. 이 차 전도여행은 이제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환상 가운데 이제 넘어간 거 아니에요? 마케도니아로. 아시아에서만 전도하다가 이제 유럽 쪽으로 넘어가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빌립보에서 전도를 하는데 아예 전도를 할 때 좋은 일만 생기면 좋은데 좀 별로 좋지 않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동네에 어떤 여종이 하나 있었는데 이 여종이 귀신이 들려서 점치는 겁니다. 무당들도 점칠 수 있죠. 무당 점칠 수 있잖아요. 딱 그런 아이예요. 귀신이 들려가지고 종치는 여종이 하나 있는 거예요. 점을 치는 여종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귀신 들린 이 여종이 이 바울과 실라를 계속 따라다니는 겁니다. 따라다니면 며칠을 따라다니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 사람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고 구원을 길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막 계속 다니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 것 같잖아요. 어? 좋은데? 와, 무당이 회개해가지고 이거 온 거 아니야? 라고 좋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 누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도를 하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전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이 무당이 하나님을 막 이렇게 혼미 가운데 전도를 하고 다니는 게 이게 덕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전도하는데 귀찮게 막 복음도 못 전하게 계속 그 소리를 치고 옆에 따라오니까 바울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 귀신이 나갔어요. 좋았죠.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좋은 거예요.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여종을 부려서 돈을 벌던 주인이 있었어요. 여종이 점을 치면 복채를 낼 거 아니에요. 근데 복채는 누가 가져가요? 주인이 가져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복채 내면 그 복채로 수입을 삼았던 주인이 갑자기 이 여종이 이제 귀신이 나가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바울과 실라에게, 외지인이잖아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외지인이. 그러니까 유대인인데 얘네 외지인이 와가지고 우리 동네를 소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 동네를 지금 풍속을 해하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이제 거짓말을 하죠. 군인을 모아놓고 불러다가. 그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잡아다 고소를 하고 두드려 패고 막 때리고 감옥에 가둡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경험하면 우리는 어떨까요? 어떤 느낌이 들까요? 감사하다는 느낌이 들까요? 아, 전도 안 왔어야 돼. 아, 진짜 억울한 생각이 들까요? 여러분, 전도하다 이런 일 당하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굉장히 나쁘죠. 바울 같은 경우는 완전히 기분이 나쁜 겁니다. 왜냐하면 원래 로마인은 함부로 재판을 거치지 않았는데 함부로 감옥에 가둘 수 없어요. 반드시 재판을 해서 이 사람이 유죄라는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당연히 여기가 유대인이니까 로마인이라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냥 우리가 피부색이 아시안이니까 미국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해버린 거랑 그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감옥에 가둔 거예요. 재판도 안 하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 자, 잠깐만, 잠깐만. 나 억울해. 나 지금 미국인이야. 이렇게 보통 할 것 같잖아요. 근데 바울이 그렇게 안 했어요. 실라를 위해서. 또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할지를 지켜보는 거죠. 억울한 마음이 아니라 이들이 어떻게 했어요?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지금 바울의 상태를 보면 바울의 발에는 착고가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쇠사슬 못 움직이게 착고를 채운 거예요. 감옥 문도 닫혔습니다. 주변에는 죄수들만 있습니다. 현대의 감옥도 들어가면 기분이 나쁜데 고대의 감옥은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죠? 음습하고 고통스럽고 인권이 없죠. 그냥 잡고 우선 두드려 패고 난 다음에 넣었으니까 몸은 아파오고. 근데 이때, 이때 이들은 뭘 선택했대요? 예, 원망과 불평을 선택한 게 아니라 기도와 찬송을 선택했다. 이들이 이 밤에 기도와 찬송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이들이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누가 좋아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더라는 거예요. 죄수들이 좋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그 감옥의 그 간수장을 우리는 너무 잘 알죠. 우리가 유명한 그 얘기를, 내가 어떻게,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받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그 얘기를 여기서 한단 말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거기까지 안 갈 거예요. 사실 주인공은 그게 아니니까, 그분이 아니니까. 놀랍게도 기도와 찬송을 했더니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막 성도들이 가득한 지역이 아니라 이 말이죠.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복음을 전도하는 데가 아니에요. 별로 들을 만한 사람이 없는데 죄수들, 간수들도 안 들어요 사실은. 별로 들을 만한 사람이 없는데 그들이 거기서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누구는 기뻐하시고 누구는 들었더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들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데 바울과 실라는 둘만 있어도 기도와 찬송할 수 있었던 거죠. 그들이 거기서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누구는 기뻐하시더라? 하나님은 기뻐하시더라. 할렐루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방법, 하나님의 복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뭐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에요. 죄수들이 들을 거라고 복음을 전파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 순간에 그들은 감옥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고 찬송했단 말이죠. 그 선택을 한 겁니다. 이 밤에도 나는 하나님을 선택했다. 그랬더니 그들 삶의 문제가 어떻게 해요? 해결되죠. 착고가 풀리고 감옥문이 열리고 땅에 진동이 나서 난리가 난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떤 얽매이는, 우리의 인생에 얽매이는 뭐 문제가 있어요. 나를 붙잡고 있는 문제가 있단 말이죠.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내 삶의 질병이 될 수도 있고, 내 마음을 묶을 수도 어떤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고, 뭐가 하나 있어요. 내 발목을 붙잡고 있는 착고 같은 게 있단 말이죠. 혹은 내 마음을 닫고 있는, 불안하게 만들고 나를 꼼짝 못하게 만들고 가둬놓는 감옥문 같은 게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 순간에 기도하고 찬송하면, 내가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요? 바꿔주시죠. 지금 바울과 실라가 사람들을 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봤더니 하나님은 그걸 보고 그들 삶에 있던 문제들을 다 해결해줘. 착고가 풀리게 하고 문이 열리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우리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내 삶의 때로는 문제, 억울함, 고통의 때에 우리가 처할 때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나가 억울하단 말이죠. 지금 나는 로마 시민인데 나, 나를 말도 안 하고 두드려 팼어. 그리고 나를, 나를 그냥 감옥에 넣었어요. 그리고 내 발을 착고로 채우더니 문을 쾅 잠갔어요. 억울하단 말이죠. 그럼 우리는 문 두드리면서 이게 뭔가 잘못됐는데 뭐 이런 자꾸 하려고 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해결은 누구랑 봐라? 하나님이랑 봐라. 할렐루야. 해결은 누구랑 봐라? 하나님이랑 봐라. 우리는 환경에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자꾸 두드려요. 너 억울해. 나 로마인이라고, 나 로마인 뭐가 잘못됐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기도를 믿는 거예요. 찬송을 믿는 거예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해요? 나의 발을 묶고 있는 착고를 풀리게 하고 감옥문을 열게 하고 이걸로 역사하시더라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는 내 삶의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꾸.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너는 기도하고 찬송해라. 그럼 내 삶을 묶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는 그걸 믿는 겁니다. 주변의 기도를 들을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에요. 죄수들을 보는 게 아니에요. 모든 감옥에서도 내 삶의 문제 속에 오직 하나님만 보는 거예요. 그때 우리를 묶고 있는 죄와 부정의 사슬이 풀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여러 불안과 걱정의 빗장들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묶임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복음의 자유, 은혜의 자유, 생명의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일어나야 돼요. 뭐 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찬송할 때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여러분의 얼굴이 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삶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 문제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가 뭐라고요? 기도와 찬송. 할렐루야. 그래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삶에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 물줄기가 있어요. 그 세계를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 세계를 따라서. 하나님의 깊은 우리를 부르신 은혜의 그 생명 길로 따라서 그 물줄기를 따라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바다에도 길이 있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바다에 보기에도 막 이렇게 그냥 바다가 막 있는 것 같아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다 바다 길이 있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조류라고 하거나 해류라고 하죠. 흐름이 있어요, 길이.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모두가 여러 사람이 있다고 해서 똑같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 나 물속에 있어. 우리가 구원의 이제 물속에 들어와 있어. 똑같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생명의 흐름을 따라서 가는 사람이 있고 그 위에서 그냥 둥둥둥 떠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 길 가운데 따라가야 된다. 그 길이 뭐예요? 사실은 기도와 찬송이에요. 기도와 찬송을 하면서 주님이 나를 부르신, 아, 여깁니까? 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길로 따라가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보기에는 똑같아 보여요. 보기에는 물 위에 똑같아 보이지만 우리는 다른 데로 가는 게 아니라 그 흐름을 따라서, 해류를 따라서, 그 조류를 따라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똑같이 있어 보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방향성 없이 흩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북해, 북극해를 가면 얼음이 있는데 얼음의 움직임이 다르다 그래요. 빙산과 그 빙산에서 떨어져 있는 얼음 조각의 흐름이 다르다 그럽니다. 빙산은 어떻게 흐르냐면 반드시 방향을 따라서 흐른다 그래요. 근데 물 위에 떠 있는 얼음 조각은 방향이 없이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간대요. 왜요? 위에, 물 위에 떠 있는 그 얼음 조각들은 바람이나 파도에 휩쓸려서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 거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파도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근데 빙산은 똑같이 떠 있는데 그렇지 않대요. 왜냐하면 빙산은 위에는 작지 밑에가 크죠. 그러니까 이 밑에가 주로 어디에 따라 흐르냐면 아까 말했던 조류를 따라 흐른다. 그러니까 빙산은 큰 바닷속 깊은 곳에 있는 물줄기를 따라서 흐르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흐른대요. 근데 물 위에 떠 있는 얼음들은 뭐예요? 그 조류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바람이나 파도에 따라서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는 똑같아 보이지만, 똑같이 교회를 다니는 것 같지만 여러분 뭐 따라다니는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 방향. 그게 뭐예요? 기도와 찬송이에요. 기도와 찬송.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을 듣거든요. 찬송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그 부르시는 그 방향을 따라서 내가 노래하면서 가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 길, 이게 우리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정말 기도와 찬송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은혜의 흐름을 따라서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걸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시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날마다 노래하며 찬송하며 가는 거예요. 문제가 있습니까? 뭐 하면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뭔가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까? 뭐 하면 돼요? 기도하고 찬송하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감옥에 갇힌 것처럼 딱 문이 여러분의 다 닫혀 있어요. 뭐 하면 돼요? 먼저 기도하고 찬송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해한다니까요. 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소리쳐요. 나 로마인이에요. 혹은 내가 사람들이 많은 데서 기도하거나 찬송해야 될 것 줄 알아요. 그게 아니라 누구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누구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들으시면 우리 삶의 문제, 우리 삶의 걱정, 우리 삶의 근심, 모든 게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서 풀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기도와 찬송 가운데 주님의 깊은 세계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정말 주님께서 인도하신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